블록체인 기술에 기반한 의약품 공급망이 구축될 전망입니다. 이에 신뢰도와 효율성 및 투명성을 높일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주택금융 미래화두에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이 떠올랐습니다. 비대면 금융거래 비중이 확대되며 디지털화한 금융 환경이 만들어질 전망입니다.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이 암호화폐 플랫폼 기업 안체인과 협력해 NFT 사업에 진출합니다. 두산 베어스 선수들의 경기 영상을 NFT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한국타이어가 블록체인 기반의 이력 추적 시스템을 활용한 지속가능한 천연 고무 프로젝트 트리에 참여합니다. 이를 위해 이토추가 개발한 블록체인 기반의 이력 추적 시스템을 도입할 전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일 목요일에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비트코인은 약 7%의 하락으로 11월을 마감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지난 11월 10일에 약 6만 9천 달러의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정점을 찍은 이후 전염력을 델타 변이보다도 훨씬 높고 더 치명적인 것으로 알려진 오미크론 변이 출현해 가격이 급락했는데요. 이에 포브스와 같은 일부 주류 언론 매체는 비트코인이 약세장에 진입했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자세한 시장 분위기는 국내 거래소 통해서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오늘 오전 9시 대비해서 0.5%가량 소폭 내린 7,050만 원대의 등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게리 겐슬러 미국 SEC 위원장이 이 암호화폐 산업의 규제 관련 우선순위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의 SEC 등록 절차는 투자자 보호와 또 규정의 준수를 위한 아주 필요한 단계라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도 이 암호화폐 규제 관련 문제를 위해 플랫폼과 협력할 의향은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 규칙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에는 강제 명령을 내릴 수 있다고 재차 경고했습니다.
이에 업계 전문가들은 이 게리 겐슬러가 비트코인 ETF 승인 관련해서 직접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지만 업계를 규제하지 못한 이유를 계속해서 분석해왔고 이는 결국 암호화폐의 탈중앙화적인 특징으로 귀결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횡보세를 연출 중인 가운데 일각에서는 연말 랠리를 기대하는 낙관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번 달 내에 다시 상승할 것이라 이런 기대감도 적지 않습니다. 통상적으로 볼 때 비트코인의 가격은 항상 4분기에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때문에 일부 투자자들은 이 연말 랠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1월은 이 마이너스 수익을 내는 경향이 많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상승 여력은 제한적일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암호화폐 분석 제공업체인 글래스노드는 곧 끝날 것처럼 보이는 비트코인의 조정은 올해 가장 덜 심각한 조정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분석가들은 이제 비트코인이 2020년 12월에 47%의 상승 또는 2017년 12월에 발생했던 80% 가까운 급등과 유사한 이 산타 랠리를 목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의 개발자들이 이더리움 mainnet과 또 POS 기반의 beacon 체인 통합에 커뮤니티를 참여시키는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테스트 참여자는 기술력이 없는 사용자 그리고 블록체인 경험이 제한적인 개발자, 기술력이 풍부한 블록체인 개발자 등 이 세 개 계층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더리움 2.0의 주요 이정표인 beacon 체인 통합은 2022년 1, 2분기 완료됐는데요. 이더리움의 가격은 이 시각 현재 업비트에서 1.7% 내린 550만 원대에 거래 중입니다. 다음으로 솔라나 보겠습니다. 라울 팔 리얼비전 그룹의 CEO가 자신의 포트폴리오의 82%가 이더리움에 있지만 솔라나와 테라가 이번 사이클에서 이더리움의 상승률을 능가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더리움이 상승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한다면서 암호화폐 시장은 향후 10년 동안 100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며 연말로 갈수록 암호화폐는 크게 급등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솔라나의 가격은 이 시각 현재 2.3% 내린 27만 원대에 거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지코인입니다. 영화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의 실제 모델이자 전직 주식 중개인인 조던 벨포트가 최근 한 인터뷰에서 이 도지코인과 시바 이누를 저격했습니다. 그는 그 두 개의 코인들은 실제 가치가 없다 이렇게 지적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를 통해서 수십억을 벌었던 사람들이 있지만 단순히 밈코인의 센세이션에 휩쓸려서 피해를 본 사람들은 훨씬 더 많다면서 이것은 적절한 투자는 아니다 이렇게 재차 경고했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의 가격은 1.5%가량 내린 250원대에 거래 중입니다. 다음으로 디센트럴랜드 보겠습니다. 지난 하루 동안의 세계 최대 암호화폐 자산운용사인 그레이스케일은 9,530개의 디센트럴랜드를 추가 매입했습니다. 이 그레이스케일은 지난 일주일 동안 총 14,712개의 디센트럴 코인을 매입했는데요. 현재 디센트럴랜드의 코인의 가격은 5.3% 내린 5,355원을 기록 중입니다. 오늘 블록체인 업계 주요 소식입니다. 현재 기업들은 공급망 관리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선도 기업들은 이런 공급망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기술로 이 블록체인에 주목하기 시작했는데요. 블록체인 기술이 공급망의 신뢰도와 효율성 그리고 투명성을 높이고 또 공급망의 구조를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코트라는 최근 이 해외 시장 리포트를 통해서 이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해 제품을 추적하는 것은 의약품과 식품 그리고 패션의 운송 산업과 또 엄격한 규제가 적용되는 제품이 포함되는 산업군에서 유망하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면 거래를 확인하기 위한 중앙기관이 없어도 되고 또 여러 공급망 참여자가 P2P 네트워크를 통해서 직접 거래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공급망의 참여자들은 거래 사항을 임의로 변경할 수 없고 또 암호화 방식으로 기록되는 공유 원장에 접근할 수 있는데요. 공급망에 참여하는 회사는 완전한 데이터의 가시성과 또 단일 정보 소스를 제공하고 있는 단일 공유 원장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고 또 새로운 정보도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조품과 또 규제 위반, 배송 지연 등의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의약품과 같은 엄격한 규제가 적용되는 제품들을 다루는 기업들은 공급망에서 제품을 추적해야 할 필요성이 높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술이 더욱더 혁신적으로 변화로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비대면 시대에 고객이 요구하고 있는 주택금융의 새로운 수요를 파악해서 경쟁력이 있는 정책 상품 만들기 위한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는 최근 주택금융의 발전적인 방향을 논의하기 위한 2021 주택금융 컨퍼런스를 개최했는데요. 이번 컨퍼런스 주제는 디지털 주택금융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도약으로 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또 개인별 맞춤형 상품을 설계하고 또 AI와 같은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안전하고 편리한 주택금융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화두로 하였습니다. 특히 밀레니얼 세대와 또 코로나19 확산 등의 영향으로 모바일과 비대면의 금융거래의 비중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데요. 결제와 송금 등 특정 서비스를 핀테크 기업이 특화해서 제공하고 있는 unbundling을 거쳐서 이 소비자가 원하는 이 다양한 금융 서비스가 단일 플랫폼의 중심으로 통합되는 rebundling 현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디지털화한 금융 환경에서 핵심 자산인 이 데이터를 보다 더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금융과 또 비금융 간의 정보 공유를 활성화할 수 있는 기반을 강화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두산 디지털 이노베이션 DDI가 이 블록체인 스타트업 데퍼랩스와 실리콘밸리 암호화폐 플랫폼 기업인 안체인과 협력해 NFT 사업에 뛰어듭니다. DDI는 이 프로야구 선수들의 사진과 또 경기 영상을 활용한 NFT를 선보인다고 밝혔는데요. DDI가 선보인 NFT는 한국 프로야구 연맹에서 다양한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이 두산 베어스 선수들의 경기 이미지 그리고 영상을 활용해 이 상징적인 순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산의 메타버스 두버스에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DDI가 이번에 론칭한 NFT는 NBA 톱샷과 또 고양이 육성 게임인 크립토키티를 만든 이 데퍼랩스가 운영하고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 플로우에서 기반하고 있습니다. 플로우는 다목적 아키텍처와 또 리소스 지향 프로그래밍, 개발자 인체공학 등의 기술을 지원해서 편리한 사용자의 경험과 또 빠른 속도를 제공한다고 DID는 설명했습니다. DDI는 안전한 NFT 거래를 위해서 이 안체인의 인공지능 기반의 보안 기술을 두버스에 적용했다고 하는데요. 한국에서는 처음 선보이는 NFT 기술 기반의 스포츠 카드 플랫폼 출시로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타이어가 블록체인 기반의 이력 추적 시스템을 활용한 지속가능한 천연 고무 프로젝트 트리에 참여합니다.
프로젝트 트리는 국제무역회사인 이토추가 주도하면서 천연 고무 산업에 블록체인 적용했는데요. 천연 고무의 원물의 공급부터 제조와 또 판매 이력의 추적을 가능하게 만드는 첫 프로젝트입니다. 한국타이어는 이 value chain 전반에 걸친 지속 가능성 향상을 목표로 이토추가 개발한 이 블록체인 기반의 이력 추적 시스템을 이용하는 이 프로젝트 트리에 참여하기로 했는데요. 천연 고무는 이 타이어의 주요 원료로서 전 세계 천연 고무의 사용량의 약 70%가 이 타이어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연 고무의 생산량의 약 85%가 태국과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의 소규모 농장으로부터 공급되고 있어서 이 생산과 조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문제를 또 추적하고 해결해야 했습니다. 이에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한 프로젝트 트리에 통해서 제조하고 있는 타이어를 영국 시장의 최대 타이어 유통업체인 유로피언 타이어 엔터프라이즈와 파트너십을 맺고 판매한다고 하는데요. 이 한국 타이어의 블록체인에 기반한 지속 가능한 천연 고무 프로젝트 참여로 이 업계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어서 블록체인 단신 뉴스입니다. Facebook이 오래전부터 유지해온 암호화폐 광고 금지 정책을 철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정부가 해당 업계에 대해서 보다 명확한 규칙을 설정해 놓은 만큼 광고 금지 정책을 철회하기로 결정했다는 설명입니다. FTX가 미국 시장 내 이더리움 기반의 NFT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수수료 낮아졌으며 출시 수수료 지원의 서비스도 실시합니다. 온타리오 증권위원회 및 캐나다 증권관리협회가 캐나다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바이의 시장과 투자 중개인 신청을 승인했습니다. 이를 통해 거래소는 더 이상 고객 거래 주문을 해외 제3기관으로 보내지 않아도 됩니다. 4년 만에 처음으로 벤처 투자자들이 아시아보다 미국에서 더 많은 암호화폐 스타트업에 투자했습니다. 암호화폐 관련 중국들은 지난해 대비 절반 이상 감소했고 올해 현재 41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 한 주 동안의 시청자 실시간 채팅과 댓글을 모아보는 목요일 시청자 참여 시간입니다. 먼저 지난 25일 방송이었는데요. 비트코인 강력한 지지 버텨주다가 전고점 돌파에서 콜드브루님께서 메타버스랑 NFT 코인들 미쳤네요 크크크크라고 채팅 남겨주셨습니다. 그 당시에는 메타버스와 NFT 코인들 아주 급등했던 것 기억나는데요. 우리 콜드브루님께서는 이 관련 코인들을 보유하고 계신 것 같네요. 자, 이것과 같은 방송에서 엘프리모님께서 먼 미래에 비트 없는 것보다는 NFT 상품 없는 게 더 우울할 듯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지난주 방송에 말씀드렸죠. 이번 주 참여 당첨자가 엘프리모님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이렇게 오늘도 시청자분들의 지난 한 주 동안의 댓글과 또 실시간 채팅 중에 좋은 의견 한번 꼽아봤습니다. 자, 다음, 뭐랄까, 다음 세상은 아니고, <laughs> 다음 세상 아니죠. 머나먼 미래에는 NFT가 없는 것도 참 지금 우리가 생각했을 때 비트코인 없는 것처럼 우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통 있죠? 맞습니다. 네, 재윤장님, 네, 처음 오신 것 같은데 어서 오시고요. 카니 아나운서님 오늘 머리 스타일 예뻐요. 감사합니다. 어제 머리를 안 감아서 오늘 머리 묶어봤어요. 드립이고요. 자, 개인적으로 청약 추첨에 블록체인 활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와, 이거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요. 바이오님. 저도 정말 이 말에 동의하고요. 지금까지 주택 청약이나 이런 것들이 많은 비리들이 있었고 그런 것들이 발각됐던 것도 많았는데 이 블록체인 기술은 확실히 뭐 투명하고 공정하고 중앙 집권되지 않은 그런 모든 것들을 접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주택 청약 여기에도 참 <clears throat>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왜 이거 도입하지 않고 있는 거죠? 지금 주택공사에서 블록체인 이거 도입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빨리 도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는다면은 또 공정하지 않은 그런 것들을 이렇게 뭔가 있다고 이런 의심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블록체인 도입이 시급해 보입니다. 자, 오늘 오두산 NFT, 네. <laughs> 오두산 NFT가 아니고 오두산 NFT 맞습니다. 자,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탄소 제로 실현 등으로 환경에도 신경을 써줬으면이라고 하셨는데, 참 요즘에는 이 블록체인 기술이 도입됐다는 많은 이런 분야들을 알 수가 있어요. 저희가 방송을 시작했던 약 3년 전, 뭐 그제 제가 없었지만 2, 3년 전만 해도 하루에 뭐 블록체인 도입 관련해서 뉴스가 뭐 한 개, 뭐 그런 전망 같은 것들이 한두 개 나올 때가 있었는데 요즘은 이 블록체인 관련 기사가 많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저도 오늘 출근길에 들었던 라디오에서도 이 메타버스 내에서 이 부동산을 매입을 했다. 근데 이제 부동산을 몇십억짜리 어치를 매입을 해서 새로운 이 이정표, 뭐랄까, 새로운 기준이 만들어졌다. 이런 내용을 들 수 있고, 요즘은 주요 뉴스들에서도 메타버스, NFT, 블록체인 관련 뉴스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자와 함께하는 실시간 참여 시간인데요. 콜드브루님께서 샌드박스 가지고 있다가 팔았다고 하는데 더 존버할 거, 조금 저점에 팔았나 봐요. 스퀘어 이름 블록으로 바꾼다는데 페이스북에 메타 따라하는 건가 싶다. 이렇게 뭐 메타버스, 메타도 페이스북이 메타로 바꾸면서 또 요즘에는 이제 스퀘어도 블록으로 바꾸겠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부금부터 블록체인화 해야 한다고 엘프리모님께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기부 관련해서는 체리도 그렇고 여러 다양한 업체 프로젝트들이 기부 관련 프로젝트는 많이 나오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목요일에 말이 제대로 안 나오네요. 자, KT가 카니씨에게 <laughs> 고소했다고요? 얼굴이 기가 막혀서. 어머, 웬일이니. 바이오님 다음 주 바이오님 오늘 드릴게요. 오늘 시청자 참여 시간에 당첨자는 두 분 드리겠습니다. 즉흥적으로. 네, 엘프리모님과 또 바이오 <laughs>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목요일은 참 힘드네요. 좀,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본 최초로 카드를 사용하면 비트코인이 모이는 아주 신박한 신용카드가 출시됐습니다. 일본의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플라이어와 또 신생은행인 아플라스가 출시한 해당 카드는 이 비트플라이어 신용카드 이용에 따라서 이 비트코인을 자동으로 모이게 하고 또 모인 비트코인을 비트플라이어에서 매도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 카드의 이용은 마스터카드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와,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은 만약 비트코인이 모이는 신용카드가 출시되면 사용하시겠나요? <laughs> 저는 이거 얘기 듣는데 너무 좋은 것 같고, 비트코인뿐 아니라 다른 이런 코인들로 이렇게 뭔가 모이게 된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네, 은행들에서 이런 것들도 국내에도 도입이 된다면 저도 발빠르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의 둘째 날이자 목요일 오늘은 어제보다도 체감 온도가 더 떨어졌습니다. 저도 코가 맹맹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전국의 추위가 절정에 다다르고 있지만 건강에 꼭 유의하시고 외투 두둑하게 입으셔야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정오에도 업계 다양한 소식과 함께 발빠르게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